주거와 직장이 섞인 신도시 상권은 없나요? 김포 한강신도시 구래역 상권. 김포는 경기도 31개 시군 중에 가장 좌측에 위치합니다. 서울 북서쪽 강서구와 경기도 고양시 파주시, 인천 계양구 서구 강화군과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 2기 신도시로 16만 7천 명의 인구가 계획됐었던 김포 한강신도시는 고촌읍, 풍무동, 사우동보다는 좀 더 안쪽에 읍면 단위의 경계인 양촌읍 가까이 위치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운양동, 장기동, 구래동, 마산동이죠. 1998년 김포군이 김포시가 되기 전까지 김포 인구는 12만 명 수준이었습니다. 90년대라고 해도 많은 편은 아니었죠. 김포시가 되고 나서 김포 인구는 2003년 20만을 넘어섭니다. 역시 많이 늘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인구가 많은 지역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부족한 수준이었고요. 다시 2008년 2기 신도시 입주가 시작되는 시점부터 2021년까지 약 13년간 김포시 인구는 계속 늘어납니다. 비교적 최근에 와서야 김포는 인구 50만에 가까운 인구 밀집 지역으로 발돋움하게 되죠. 그리고 그 성장을 이끈 게 한강 신도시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는 최근 12년간 4번의 행정구역이 변경되었습니다. 2011년만 해도 김포 2동 43,911명 인구가 전부였는데 2012년 장기지구에 입주를 시작하면서 29,609명으로 김포 2동과 장기동 2개 행정구역이 되죠. 거기서 다시 2013년 구례 지역에 입주가 시작되면서 20,417명이 새로 늘어나 구래동까지 3개 행정구역이 되고 2014년에 김포 2동 인구가 급증하자 2015년 운양동 22,958명이 분동하면서 4개 행정구역이 됩니다. 김포 2동은 2017년부터 장기 본동으로 이름을 바꾸고 2018년 구래동 인구가 급증하자 2019년에는 마산동이 30,431명으로 분동을 하게 되죠. 그렇게 나뉜 지역이 현재의 장기동, 구래동, 운양동, 장기본동, 마산동이 되어 있는 겁니다. 4만 명 정도로 시작한 지역이 현재는 21만에 가깝고 김포시 전체의 43%를 차지하고 있으니 김포 한강 신도시가 2021년까지 김포 인구 증가를 견인한 건 맞는 말이겠죠.
그렇게 형성된 장기, 구래, 운양, 마산은 악명 높은 김포 골드라인이 지나가는 역을 중심으로 상권이 발달하게 되는데, 각 역마다 생각보다 크게 상권이 발달합니다. 생각보다 크다고 한 이유는 배후세대 규모가 비슷한 다른 신도시 상권들은 대부분 기능을 나누기 때문인데요. 주거단지만 있는 지역의 상권이란 어떤 쪽은 병원이나 학원, 분식, 패스트푸드 같은 업종으로 구성되어 있고, 또 어떤 쪽은 먹자골목처럼 구성되어 있고, 또 한쪽은 마트나 영화관 같은 시설 중심으로 미용실이나 생활 편의시설이 형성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상권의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이런 음식, 소매, 서비스, 여가, 오락, 교육, 의료 기능들이 한 번에 다 들어가지 못하고 분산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가장 형성이 늦었던 마산을 제외하고 운양부터 장기, 구래 상권은 규모도 크지만 업종 구성도 다양합니다. 기능을 나누지 않고 한 개 상권이 모든 기능을 다 갖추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죠. 대지 면적이 넓은 것은 아니지만 상업시설 입점 건물의 층수가 많고 밀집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오늘 살펴보는 구래역 상권은 그 중에서도 가장 크고 집중된 상권인데요. 구래역에 위치한 이마트 김포 한강점은 김포시 일반 대형마트 중에 가장 규모가 크고 많은 손님이 몰립니다. 또 운양, 장기, 마산역은 상업시설 밀집도가 높더라도 학원이나 병원 중심인데 비해 구래역은 유일하게 노래방이나 주점 같은 유흥시설이 밀집해 있죠. 이건 김포뿐만 아니라 거주단지 상권에서는 잘 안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구래역은 연구 가치가 있습니다. 유흥시설은 항상 불가분의 관계로 직장이 있어야 발달하는 업종이거든요. 주거지와 친한 업종이 아니라 직장이나 공업단지 같은 노동 인력과 관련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주변이 아파트로 둘러싸인 구래역에서는 이런 대규모 유흥시설에 과연 어떤 손님이 찾아올까 의심하게 되는 게 당연합니다. 그리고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다시 지도를 살펴봐야 하는데요. 힌트는 구래역이 읍면 단위와 경계에 있는 가장 좌측에 있는 상권이라는 데 있습니다. 지적 편집도를 통해 살펴보면 구래역과 가까운 남서쪽 방면으로 양촌 일반 산업단지가 형성되어 있고 학운 검단 산업단지도 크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 거리는 있지만 김포항공 일반 산업단지, 상마리공단, 율생 일반 산업단지, 석정 첨단 산업단지, 장승 첨단 산업단지, 김포 상마산업단지, 옹정공업단지, 팬택 일반 산업단지 등 크고 작은 산업단지가 구래역의 좌측편, 읍면 지역에 분포하고 있죠.
그런데 김포시 지도를 다시 볼까요? 김포 한강신도시는 강화군 일대부터 서울로 유입되는 방향의 깔때기, 병목 부분에 위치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좌측, 병의 입구에 분포하는 지역이 구래동이고, 그래서 구래동으로 유흥시설을 비롯한 상업기능이 밀집하게 된 것입니다. 주변에 아파트밖에 없는 구래역에 왜 이렇게 큰 유흥가가 형성된 건지, 혹은 여기만 이런 상권이 형성되도록 왜 허가된 건지 이유를 알 수 있죠. 실내조사의 마지막 자료는 구래동 2023년 9월 현재 인구 구성비입니다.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연령층은 40대 초반 엄마 아빠들이고요. 30대와 40대 후반 연령대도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부모님들의 자녀 세대인 5에서 9세, 10에서 14세 아이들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죠. 5세 미만 아이들도 많고요. 경기도에 새로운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 대부분 내 집 마련의 꿈을 가진 엄마 아빠들이 아이들을 키우기 위한 목적으로 유입됩니다. 그렇게 유입된 지역에서 시간이 지나면 아이들이 초, 중, 고등학교로 진학하게 되고요. 그런데 직장인들이 몰리는 유흥상권과 집 주변에 분포하는 주거상권은 유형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죠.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업종이 다른 게 정상입니다. 유흥상권에는 고깃집이나 횟집, 주점들이 많고 주거상권에는 식료품이나 학원, 병원, 패스트푸드 같은 업종이 위주가 되죠. 지금부터 현장 조사에서 봐야 할 부분은 유흥가형 상권이라고 규정할 때 분포하는 업종과 주거형 상권이라고 규정할 때 분포하는 업종이 어떻게 혼재되어 있는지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특징을 가진 각각의 업종과 매장들이 구분되면서도 양립해야 이 상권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장사를 하는 점주분들은 이 두 가지 유형에서 하나를 명확히 선택해야 되고요. 주변 공업단지에서 유입되는 근로자들을 유입시키는 전략을 가지고 있지만 바로 근접한 배후지에는 아파트 단지도 많으니 여기서도 고객들이 와줄 거라는 아무 근거 없는 자신감, 이런 막연한 뇌피셜을 가지고 장사를 시작하면 이도저도 아닌 가게가 되면서 손님이 없을 게 분명하거든요. 그런 가게들이 꽤 눈에 띄고요. 지금부터는 그런 걸 찾아보는 겁니다. 먼저 구래역 1번, 4번 출구 방면으로 나오면 펼쳐진 상권이 구래역의 메인 상권인데요. 출구 바로 앞쪽으로는 국수, 김밥, 패스트푸드 같은 유동형 업종이 분포합니다. 간단하게 먹고 갈 수 있는 교통지 주변에 있는 업종들이죠. 4번 출구의 아래편으로는 이마트 김포 한강점이 보입니다. 마트와 지하철역과 상업지가 분포하는 것을 보면 확실히 중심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권에 진입하기도 전에 이미 상권의 규모가 짐작이 되죠. 8층 이상을 모두 상가로 사용하는 건물들이 즐비하기 때문에 점포수가 많은 것이 느껴집니다. 2층 이상부터는 병원이나 오락시설, 휴게시설 같은 서비스 업종이 자리 잡고 있는 게 보이고요. 1층에는 휴대폰 매장과 커피, 옷가게들이 종종 눈에 띄지만 점차 요리 전문점이나 호프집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마 걸어 내려오지 않았는데도 벌써 노래방과 주점들도 많이 보이기 시작하죠. 상권의 메인 거리로 보이는 남쪽 이면 도로에 오면 1층에는 고깃집, 호프집, 횟집, 해장국집 같은 거의 모든 종류의 일반 음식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2층부터는 일반적인 업종보다는 좀 더 특이한 메뉴의 음식점이 있거나 노래방과 주점들이 차지하고 있죠. 상권의 북쪽 이면 도로는 유사한 업종인 것 같지만 살짝 유흥가 성격이 약해집니다. 병원이 등장하면서부터 주거형 상권의 모습이 엿보이죠. 중간중간 사이에 있는 골목도 재밌는데 아파트 단지 방향의 골목에는 생활 편의 업종이 있고 메인 유흥가 골목 방면으로는 주점들이 보입니다. 그러다 아파트를 마주보는 상가에는 정육점, 꽃가게, 네일숍, 돈가스나 떡볶이, 햄버거 가게, 건강식품점, 약국 업종이 보이고요. 위층은 병원과 학원이 자리 잡습니다. 불과 한 블록의 앞뒤 차이인데 이렇게 구성의 차이가 나죠. 이번에는 아예 2, 3번 출구 방면, 아파트가 밀집한 주거단지 상가 쪽으로 이동해 봤습니다. 스트리트형 상가에는 커피와 식사류 업종이 대부분이죠. 당연하게도 술집은 거의 없는데 있다고 해도 간단한 치킨, 호프 정도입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대형 매장이 거의 없죠. 주거지 근처에는 단체 손님도 없으니까요. 다시 이마트를 돌아 이번에는 남쪽의 아파트 경계면을 살펴보면 역시 학원과 병원, 식료품, 분식, 제과점 같은 주거형 업종들이 대부분입니다. 여기서 한 블록만 들어가면 주점이 시작되지만 경계는 명확한 편이죠. 전체적으로 상권을 둘러싸고 있는 아파트 경계면은 모두 소형 소매업과 간단한 음식, 서비스 업종이 주를 이루고 있고 상권의 내부, 메인 거리 부근이 유흥가로 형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경계는 꽤 명확히 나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저녁이 되자 화려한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합니다. 상권의 중심부에 있는 메가박스 앞쪽 부지가 현재 공사 중이어서 공사장 양옆으로 형성된 매장들이 힘을 덜 받고 있지만, 공사가 끝나면 이쪽이 가장 메인 골목이 될 것을 암시하는 브랜드들이 눈에 띕니다. 낮에는 이 정도 상권인지 몰랐었는데 불 켜진 구래역 상권은 기세가 다르죠. 초저녁인데 3, 3, 5 모인 술 모임들이 눈에 띄기 시작하고 천천히 영업을 준비하는 2차, 3차 업태의 매장들은 여유와 기대도 엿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상권이 어떻게 될 것 같냐고 묻는다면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규모는 유지되고 구성은 바뀔 겁니다. 겉에서 보는 상권은 큰 변화가 없겠지만 안에서는 많이 망하고 새로 들어오길 반복할 거라는 뜻입니다. 같은 업종에 비슷한 컨셉의 가게가 엄청나게 많죠. 고깃집도 호프집도 커피 전문점도. 이 정도 규모의 상권이면 무한 경쟁에 가깝습니다. 오늘 어디서 한잔할까? 여기에 손드는 가게가 100개도 넘는 거죠. 이런 환경에서 살아남으려면 하나로 유명해져야 합니다. 손님에게 기억될 수 있고 검색될 수 있는 하나의 뾰족한 메뉴가 필요하죠. 그걸 찾는 매장이나 브랜드는 살아남고 그게 안 되면 자연스럽게 밀려날 것 같습니다. 6개월 내에 없어질 매장들도 많이 보이고요. 다 같이 잘 되는 길은 없죠. 이런 경쟁에서는 살아남는 게 이기는 겁니다. 상권 규모와 유동인구, 배후 주거세대 수만 믿고 아무 노력도 하지 않는 장사는 하지 마세요. 요즘은 상권의 기세로 매장이 먹고 사는 시대가 아니니까요. 매장마다 똑똑하고 날카로운 방법 하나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김포 구래동 구래역 상권에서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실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